자, 37번을 보면 fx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a다 라고 나와 있네요. 밑줄 쳐고 확인을 해야겠지. 얘에 대해서 다항식 fx제곱을 fx로 나눠달라고 했네. 자, 밑줄을 치고 얘를 일단 표현해 보도록 하자. Fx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a니까 f x제곱은 x자리에 x제곱을 넣어달라는 소리지. 집어 넣으면은 x제곱의 제곱이니까 x4제곱, 그지? 플러스 x제곱 플러스 a가 되겠지. 한마디로 얘를 지금 뭐 해달라고 해? 나눠달라고 하니까 나눠보도록 합시다. 자, 나누기. 자, x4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a를 fx로 나눠달래지. Fx를 여기에 이쁘게 적어놔 보도록 합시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a로 나눠달라고 했으니까 일단 가장 첫 번째 몫에 들어갈 자리는 x제곱을 넣어서 뭐 해줘야 돼? 나눠줘야겠지. 자, <clears throat> x4제곱을 없애주려고 x제곱을 몫에 써주고 x4제곱 플러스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이 돼서 나눠줘서 기본적으로 빼줍시다. 마이너스 x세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a에 x제곱 플러스 a가 남아있겠네요. 자, 얘를 한 번 더 x세제곱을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해줘? 마이너스 x만큼 몫에 집어넣어서 나눠주도록 합시다. 마이너스 x, 그죠? 자, 그럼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x가 되면서, 자, 이렇게 차분히 계산을 해 나가면요, <clears throat> x세제곱이 사라지고, 자, 빼서 계산을 했을 때 그러면은 가로하고 2 빼기 a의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a만큼이 남겠지, 그지? 이 상태에서 이번엔 누구를 없애줘? 2 빼기 a의 x제곱을 빼주려고 했더니 그럼 몫에 뭐라고 써줘야 돼요? 마지막 상수항에 적어줘야 될 말은 2-a만큼으로 계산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지. 그럼 계산해내면은 2-a의 x제곱 플러스 2-a의 x, 그지? 그 다음에 플러스 2a 마이너스 a제곱이 되겠지. 이만큼을 또 빼달라는 소리지. 자, 빼보면 어떻게 돼? X제곱의 계수들은 전부 다 소거되고, 자, 마이너스 2 플러스 2a에 대해서 X가 될 거고, 그지? 플러스 a 제곱 마이너스 a라는 나머지가 생길 거야. 그럼 이 나머지가 누구와 똑같다? 문제에서 얘기한 4x 플러스 6과 똑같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우리는 누구를 확인할 거야? 여기에 있는 x의 계수와 x의 계수가 같다라고 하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2a가 누구와 똑같다? 얘가 4와 똑같다. 그럼 2a가 누구더라? 6이더라. A는 3입니다 라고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여기서 끝내면 안 되고 이 3이 상수항도 만족시켜주는지도 확인해야 돼. 그럼 a에다가 6과 똑같다라고 했을 때 a의 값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자. 그럼 얘를 확인해 보면 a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은 0. 인수분해해서 계산해내면 a가 누구와 누구와 나와? A는 3이거나 a는 몇입니다? A는 마이너스 2입니다 라고 나오겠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확인하는 a가 3이라는 숫자를 확인했기 때문에 몫을 qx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이제부터 qx를 다시 한번 쓸 거야. 얘가 qx였지? X제곱 마이너스 x 2 빼기 a, 근데 a가 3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네. 얘가 qx지? 얘가 qx야. 근데 우리는 qa 값을 구하래지. Qa 값을 구하래. 근데 q 3 값을 구하라는 소리겠네. 왜? A가 3이니까. 그럼 여기에 3을 넣어주기만 하면 답이 추출되겠네. 9 빼기 3 빼기 1이니까 답은 5가 되겠지.